안녕하세요 친구들, roblox 한번 해볼게요. 반반의 유치원인데 이거 나온 지 꽤 됐죠. 유행하는 게임인데 아, 못 해봤어요. 잠깐만 설정 좀 하고요. 음? 아하, 됐어요. 어제 도어즈 했다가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 자, 반반의 유치원, 반반의 유치원 버스를 타볼게요. 버스 타고 가야 됩니다. 무서운 게임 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무서운 게임이 재밌다는 얘기가 있어서 하고 있어요. 오, 이거 반반, 이, 이 반반이 맞나? 무서워. 자, 네 명의 플레이어가 있어야 돼요. 반반의 유치원 한번 해볼게요. 반반. 시작했다, 시작했다, 시작했다. 이거 갑니다. 자, 따라간다. 얘들아 같이 가. 우리는 한 팀이야. 어. 유치원이 이렇게 무서운 곳이었어? 반반, 반반. 오, 여기 반반 친구들이야. 반반 친구들을 볼 수 있어요. 어, 잠깐만. 반반. 얘들 괴물들이지, 괴물들. 아하, 아직 이름은 다 못 외웠는데 어쨌든 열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열, 열어야 되는데 이게 아닌가? 어두워. 유치원이. 불을 켜줘, 불. 어, 이쪽에서 보니까 좀 보인다. 그죠? 오, 이건 뭐지? 어.
아, 드론을 띄워야 되는구나. 오, 드론 누가 띄웠어? 열었다. 열린 소리 났다. 그죠? 어, 제가 열었나봐. 처음 해봐서 사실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 드론이다, 드론. 같이 가. 우리는 한 배를 탔어. 사실 나도 무섭거든. 오, 쟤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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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니? 아니, 도망가야 되는 거야? 뭐 어떻게. 아! 아, 제가 나오면 죽는구나. 다시 안 돼? 아, 다시 하려면 돈을 내야 돼요. 오, 어, 무서웠어. 완전 무서웠어. 오. 어, 그래, 알았어요. 이제 알았습니다. 다시 버스 타러 가자. 오필라 새내기, 무한 부활. 야, 궁극의 검 있으면 때릴 수도 있나? 걔네들? 솔로? 아니야, 솔로는 아니야. 가자. 어, 아무도 없어? 다른 차 타자. 같이 가자, 친구들. 유치원을 깨야 된다고. 어? 왼, 오, 왼, 오, 왼, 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자, 들어와. 자, 세 명. 네 명. 아까 우리 드론 띄웠죠. 드론을 일단 띄워야 되는 것 같고. 반반의 스토리. 자. 아, 벌써 열었어?
이거 나- 이, 이거 드론이 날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배터리가 없는 것 같아. 배터리를 가져와야 되는 거야? 어, 날았다, 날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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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아니야? 열렸다. 어, 진짜. 숨어, 숨어. 어두워. 어두워. 어, 더 무서워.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야, 불, 불 좀 켜봐, 누가. 누가 불을 좀 켜라고. 그렇지. 켰어, 켰어. 쟤 또 앉아있지, 쟤. 쟤, 쟤 무서운 애라고. 너 안 움직이니? 오오오. 어이씨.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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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저 드론. 볼까? 어, 걔 어디 갔어? 없어졌어. 쟤, 저, 저, 저 돌아다닌다. 쟤한테 잡히지만 않으면 되는 건가, 그럼? 그죠? 잡히지만 않으면 돼. 멍탱구리 해보죠. 멍탱구리, 멍탱구리 같은 타조. 놀려볼까? 놀리는 거 없나? Hi, 타조. Hi. 어, 노란색 키 카드를 찾으래요. 딴 방으로 가야 되나 보다. 노란색 키 카드 찾아서. 어, 너 뭐 찾았니? 어, 얘 찾은 것 같은데? 오오. 야. 뒤를 봐야 돼. 이런 게임은 뒤를 봐야 된다고. 뒤가 진짜 무서운 거라고. 망치를 찾아 나무를 부수세요. 망치, 망치. 망치 저기 있다. 아, 망치를 찾아와야 돼. 망치. 망치 찾자, 망치.
부셨으니까 여기 있지 않을까? 망치 찾았냐? 어? 뭐 있다. 번쩍이는 거. 그렇지. 제가 찾았어요. 찾았어. 부셨어. 오. 설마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겠지? 그렇지. 오, 오. 무슨 색이냐고? 컬러 퍼즐 완료. 다 맞췄다는 소리야? 무슨 색? 다 눌러. 되나? 근데 유치원에 왜 괴물이 사는 거야? 어, 무섭게. 어, 쟤 죽었나 보다. 떨어져서 못 뛰고. 컬러 빨간색, 빨간색이잖아. 이거 뭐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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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죠? 이거, 이거, 이거? 일단은 가. 저거 궁금하다. 한번 더 타고 싶은데. 빨간색. 어여! 아, 이제 감 잡은 것 같아요. 감 잡았어요. 어, 무서워서 못하겠어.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이거. 어. 어, 오류가 났어? 아니야, 계속 해야 돼. 다시 살 순 없지. 자, 반반 유치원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다시 한번. 어, 무서워서. 같이 가. 어, 무서운 게임 안 하려고 그랬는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너무 무섭다고. 저 개구리 같은 애는 안 무서운데 다른 애들이 은근히 무서워요. 그래서 어, 파란색 카드를 잡았고. 어, 이 달리기 기능도 있구나. 어?
달리기는 어떻게 쓰지? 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조이콘을, 저는 조이콘 쓰고 있거든요. 조이콘을 세게 누르면, 조이콘 세게 누르면 빨리 달리죠. 아, 알았어, 알았어. 저 뭐 나왔다. 저기 뭐 나왔다. 나왔다. 조심해야 된다. 불 좀 켜, 불 좀 켜. 어디 이렇게 다. 자, 저거 부셔야 되죠. 야, 너 가까이 가면 죽어, 임마. 저쪽 가서 망치, 망치 가져와야 돼, 망치. 여기였나? 여기 아닌데? 어, 이쪽, 이쪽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아, 카드가 있어야 돼? 오오오! 야, 이씨. 어이씨, 무섭게. 어, 쟤 왔다, 쟤 왔다, 쟤 왔다, 쟤 왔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이씨. 쟤 저렇게 막 안 왔는데? 어, 아. 아. 아까 안 잡았잖아. 그죠? 아까 안 잡았다고요? 아까 안 잡았는데 왜 잡지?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까 안 잡았었는데? 분명히 안 잡았었는데? 같이 가, 같이 가. 나도 가. 나도 할 거야. 자, 바로 플레이 하겠습니다. 아까 안 잡았는데 멍탱구리 같이 새, 새처럼 생겨가지고 멍탱구리 새. 아, 일 인칭도 되고, 아, 시점 바꿀 수 있어요. 어, 좀 덜 무섭다. 잡어. 뭐 벌써 가스전이네? 자, 드론 띄워야 돼. 드론, 드론, 드론. 배터리. 자, 순서가 있죠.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어딘지 아는 사람. 배터리를 찾아야 된다고. 여기? 여기 있어? 어, 드론 띄웠다. 드론 띄웠다. 됐어. 오이씨. 직진, 난 직진. 못 가나?
야, 유치원 진짜 무서워 이거. 제가 그냥 있으면 안 돼. 쟤 달려와. 요거 여기서 막 저거 부시고 망치를 먹어야 되는데. 이거 부실 줄 아는 사람. 오! 어, 자꾸, 자꾸 띵 하고 와. 아까도 그랬잖아. 이게 소리가 더 무서운 거 알아요? 소리가? 소리가 더 무서워. 더 무서워, 소리가. 어, 쟤 또 왔다. 또 달린다. 쟤 또 달린다. 어우, 야, 야. 아, 이게 쟤 달리면 이길 수가 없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조금 더 연습해보고 해볼게요. 친구들 안녕.